사이다팀의 분석 시스템은 7가지 이상 데이터를 바탕으로 최종 조합 픽을 멤버방에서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사이다팀의 멤버방 문의는 영상 하단 댓글 클릭 후 링크로 문의해주시면 무료 멤버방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멤버 방분들의 적중인증입니다. 치토스 회원님, 청색 거성 회원님, 금수강산 회원님 인증 감사드립니다. 적중하신 멤버분들 모두 축하드리며 무료 멤버방에서 모든 경기 핸디캡 및 언오버 최종 조합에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적중률 높은 사이다팀의 최종 픽 문의는 아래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문의 부탁드립니다. 6월 10일 국내 야구 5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홈팀 LG트윈스 대 원정팀 SSG랜더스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홈팀 LG트윈스는 손주영이 시즌 7승 도전에 나선다. 4일 NC 원정에서 5이닝 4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손주영은 역시 상성을 못 벗어나는 투수라는 걸 스스로 증명하고 말았다. 금년 SSG 상대로 원정에선 극강이었지만 홈에선 5이닝 2실점이었는데 이번 경기 역시 그 흐름을 이어갈 가능성이 높다. 송승기는 7이닝 2안타 무실점의 쾌투. 실질적인 에이스라고 해도 좋을 정도의 투구를 보여주었다. 다만 9회 말 컨디션 점검차 올라온 유영찬이 홈런 포함 2실점을 1개 5개 T. 역시 상황을 많이 가리는 투수답다. 정현우 상대로 2안타 1득점. 그러나 정현우가 마운드에서 내려가자마자 부활하면서 홈런 2발 포함 6점을 추가한 건 주목해야 할 포인트. 타자들의 타격감이 어느 정도 조율이 된 상태로 시리즈를 마무리했다는 점은 1차전에서 강점으로 작용할 수 있는 포인트 중 하나다. 반면 원정팀 SSG랜더스는 김건우가 시즌 3승에 도전한다. 4일 삼성과 홈 경기에서 5이닝 무실점이라는 커리어 최고의 투구로 승리를 거둔 김건우는 제구가 될 때의 김건우는 대단히 위력적인 투수라는 걸 다시금 증명해 보였다. 이번 시즌 LG 상대로 투구 내용 자체는 좋았다는 점은 이번 경기에 기대를 걸게 하는 포인트. 박기호는 2.2이닝 1실점으로 오프너의 역할을 확실히 해냈다. 이후 다른 불펜 투수들이 6.1이닝을 2안타 1실점으로 막아내면서 짜릿한 1점차 승리를 만들어냈다. 이로운 김민, 노경은, 조병현의 라인업은 가면 갈수록 그 위력을 올려가는 듯하다. 쿠에바스 상대로 석정우의 솔로 홈런 포함 3점. 득점력이 높다고는 할 수 없었지만 그래도 승리에 필요한 득점은 올려주는데 성공했다. 반면 전반에 비해 후반의 득점력과 공격력이 떨어지는 모습이 나오고 있는데 접전이 되면 이 점이 문제가 될 수 있다. 최정과 한유섬은 뭔가 토템이 아닐까 싶을 정도의 부진이 이어지는 중. 사이다팀의 최종 프리뷰 알아보겠습니다. 양팀의 선발 투수들은 상성을 많이 타는 편이다.
은근히 선발 싸움은 막상막하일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을 듯. 게다가 불펜도 SSG가 전혀 밀릴 게 없다는 게 중요한 주목 포인트다. 그러나 후반의 타력은 LG가 조금 더 나은 편이고 결국 이 점이 승부를 가를 것이다. 후반에 강한 LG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LG 트윈스 승 또는 언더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경기는 홈팀 KT 위즈 대 원정팀 롯데자이언츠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홈팀 KT 위즈는 오원석이 시즌 8승 도전에 나선다. 4일 한화 원정에서 6.2이닝 4실점의 투구로 아쉬운 패배를 당한 오원석은 투구 내용 자체는 에이스급을 유지하고 있는 중이다. 특히 홈 경기 강점은 확실한 투수고 5월 11일 롯데 상대로 홈에서 5.2이닝 1실점 호투를 해냈다는 점 역시 기대를 걸게 하기에 충분하다. 쿠에바스는 5이닝 4안타 3실점. 석정우에게 솔로 홈런을 허용하면서 분위기를 내준 게 너무나도 컸다. 이후 불펜진은 승리조까지 동원해가면서 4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아냈지만 타선이 따라오지 못하면서 결국 1점 차 패배를 당하고 말았다. 경기 내용상으로 상당히 좋지 않은 패배인데 빠르게 벗어나야 한다. 박기와 이로운 상대로 김상수의 솔로 홈런 포함 2점. 2차전부터 서서히 가라앉는 모습을 보여주던 KT의 타선은 기어코 일요일 경기에서 SSG의 불펜 대의를 공략하지 못하면서 가라앉고 말았다. 안현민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 타선의 무게감이 확실히 다른 모습이 이어진다는 건 좋은 소식은 아닐 것이다. 반면 원정팀 롯데자이언츠는 박세웅이 시즌 9승에 도전한다. 4일 키움과 홈 경기에서 5.1이닝 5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박세웅은 최근 4경기 연속 4실점 이상의 3연패를 당하면서 적색 신호를 뿜어대고 있는 중이다. 오원석과 맞대결에선 6.1이닝 1실점의 호투를 하긴 했지만 그때의 박세웅과 지금의 박세웅은 다른 투수다. 감보아는 6.2이닝 4안타 2실점으로 자신의 역할을 충분히 해냈다. 특히 4일 휴식 후 등판인데 96구의 투구수를 잘 소화해줬다는 건 앞으로의 활약을 기대케 하는 부분. 정철원이 분식회계를 하긴 했지만 2.1이닝을 승리조가 무실점으로 막아낸 건 다행일 것이다. 그래도 김원중은 김동혁에게 밥 한 끼 사는 게 좋을 것이다. 곽빈과 두산의 불펜 상대로 4점. 멀티히트를 때려낸 레이에스와 정훈의 활약은 확실히 눈에 띄는 부분. 공수에서 인상적인 활약을 남긴 김동혁은 임시긴 하지만 어느 정도 윤동희의 빈자리를 메꿀 수 있는 선수임을 증명해냈다. 그러나 한태양의 타격이 서서히 가라앉고 있다. 사이다 팀의 최종 프리뷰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롯데는 그야말로 타격으로 먹고 사는 팀이라고 해도 좋을 정도의 모습이 이어지고 있는 중이다. 그러나 어급 이상 좌완 상대로 부진한 모습이 이어지고 있다는 건 절대로 좋은 소식은 아닐 듯. 홈 경기에 오원석을 공략하는 건 난이도가 대단히 높다는 건 부정할 수 없을 듯. 박세웅이 잘 버텨줘야 하지만 최근에 박세웅에게 그런 기대를 가지는 건 아무래도 어렵다. 선발에서 앞선 KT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KT 위즈 승 또는 오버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경기는 홈팀 기아 타이거즈 대 원정팀 삼성 라이온즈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홈팀 기아 타이거즈는 내일이 득점 지원은 충분히 받고 있지 못하지만 제 역할은 꾸준히 해주고 있다. 무엇보다 홈에서는 더 큰 강세를 보여주고 있다. 여전히 강력한 스위퍼와 함께 체인지업 활용도를 높이며 노림수를 더욱 허용하지 않고 있다. 이닝 소화 능력과 더불어 빠른 템포를 가져갈 수 있어 야수들과의 시너지를 기대할 수 있는데 많은 득점을 지원받지 못하더라도 버텨낼 수 있기 때문에 필승조와 함께 마운드 운영을 여유롭게 가져갈 수 있을 것이다. 주축 선수들이 빠져있는 가운데 윤도현이 공백을 채워주는 중이고 오선우까지 중심 타선에서 새로운 바람을 불어넣고 있다. 여기에 최형우가 나이가 믿기지 않을 활약을 이어가고 있어 타선은 누구에게도 뒤처지지 않는다. 상위 타선에서 오히려 기복을 보이거나 작전 미스가 나는 등의 아쉬운 요소 그리고 위즈덤이 어색한 3루 수비를 해야 하는 상황까지 연출되고 있지만 타석에서의 집중력을 더욱 높이고 있다. 주도권을 잃지 않고 리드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 반면 원정팀 삼성 라이온즈는 최원태에게 역할을 기대하기 어렵다. 팀은 기아를 상대로 우위를 점하고 있지만 이전과 대비해 제구력도 흔들리고 카운트 주도권을 쉽게 잡지 못한다. 위기 상황에서 제구력이 크게 흔들리며 스스로 무너지는 경우도 있다. 이닝 소화 능력을 기대하며 영입했지만 중심을 잡지 못하고 있는데 주도권 싸움에서 열세가 이어진다면 타선의 활약 없이는 리드를 기대하기 어렵다. 디아즈를 필두로 한 중심 타선의 장타 능력이 매섭다. 결국엔 이 장타 싸움이 될 것으로 보이는데 문제는 홈에서와 대비해 여전히 원정에선 고전하는 모습이 더러 나온다. 연습 방식에서의 차이도 있을 것이고 분위기를 타는 것도 있을 것이다. 더군다나 내일을 상대로는 변화구에 대한 타이밍을 쉽게 맞추지 못해왔기 때문에 상대적인 열세가 더 크게 이어질 수 있다. 사이다 팀의 최종 프리뷰 알아보겠습니다. 기아가 내일의 활약을 앞세워 리드할 수 있을 것이다. 타선 싸움에서도 기아의 중심 타선이 크게 밀리지 않고 필승조가 먼저 나설 수 있다면 변수를 허용하지 않고 리드할 수 있을 것이다. 이닝 소화 능력과 더불어 빠른 템포를 가져갈 수 있어 야수들과의 시너지를 기대할 수 있는데 많은 득점을 지원받지 못하더라도 버텨낼 수 있기 때문에 필승조와 함께 마운드 운영을 여유롭게 가져갈 수 있을 것이다. 기아 타이거즈 승 또는 언더 추천드립니다. 네 번째 경기는 홈팀 키움 히어로즈 대 원정팀 NC 다이노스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홈팀 키움 히어로즈는 팀은 상승세를 그리고 있으나 김윤하가 이를 이어갈 수 있을지는 미지수다. 타선이 이전 기록들과 대비해 개선점을 보여주고는 있으나 김윤하의 빠른 볼을 통해 카운트 주도권을 잡다가도 변화구 승부를 가져가지 못해 고전하는 흐름이 반복된다면 리드를 기대하기 어렵다. 무엇보다 홈에서의 성적이 더 나쁘다는 점은 아쉬운 요소다. 필승조만큼은 접전 상황에서도 리드를 지킬 만큼 안정감을 보여주고 있으나 초반 주도권을 잡지 못한다면 따라가는 힘을 발휘하기는 어려울 것이다. 송성문과 함께 이주영이 활약해주기 시작하며 타선을 이끌고 있다. 외인 선수 없이도 오히려 이전보다 더 많은 득점을 올려주고 있다. 이번 경기에서도 강한 구위를 바탕으로 한 알렌을 상대로 상위 타선은 밀리지 않는 구도를 보여줄 수 있을 것이다.
다만 최주환이 역할을 해주지 못하며 이에 대한 공백이 생겨나는 중이고 하위 타선에서도 장타를 통해 변수를 만들어줄 선수가 부족하다. 시즌 초반과 같은 모습이 나오고 있지 못하다. 반면 원정팀 NC 다이노스는 최근 팀의 하락세가 다시금 이어지고 있다. 타선의 활약이 이어지고 있는 것과 대비해 마운드가 역할을 해주지 못했는데 그래도 알렌에겐 기대감을 가져갈 수 있다. 최근 비교적 강타선을 상대로도 밀리지 않는 빠른 볼 구위를 보여줬고 이와 함께 변화구 승부만 가져갈 수 있다면 KBO에선 통하지 않을 팀이 없다. 중심 타선의 활약이 꾸준히 이어지고 있다. 언제든지 따라붙을 수 있는 팀이 있고 키움의 불펜을 상대로도 비교적 강세가 있었다. 그렇기 때문에 선발 맞대결에서 김윤하를 상대로 적극적인 타격을 가져가며 주도권 싸움 우위와 함께 경기를 원하는 대로 풀어갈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 김형준이 돌아오며 어긋났던 하위 타선의 자리도 채워지고 있는 것이 눈에 띈다. 사이다 팀의 최종 프리뷰 알아보겠습니다. NC가 투타 조화를 앞세워 리드할 수 있을 것이다. 최근 분위기만 봤을 때는 키움이 상대적인 우위가 있지만 김윤하가 반전을 보여주기 어려울 것이고 홈에서의 강세를 보여주기도 어려울 것이다. 타선 또한 NC의 중심 타선이 먼저 활약하며 우위를 점할 것으로 보인다. NC 다이노스 승 또는 오버 추천드립니다. 다섯 번째 경기는 홈팀 한화 이글스 대 원정팀 두산베어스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홈팀 한화 이글스는 와이스가 선발로 나선다. 최근 불펜 투수들의 체력적인 부하가 생겨 경기 후반 투타 조화가 맞지 않으며 비교적 고전하고 있는 상황인데 그래도 휴식을 취한 뒤의 경기라 조금은 회복이 됐을 것이다. 또한 와이스가 올 시즌 보여주고 있는 스위퍼, 빠른 볼, 커브의 조합을 바탕으로 경험이 적은 선수들이 출전하고 있는 두산 타선에겐 비교적 강세를 보여줄 수 있을 것이다. 제구력이 크게 흔들리지 않고 있으며 주도권 싸움에서 우위를 점하며 지난 맞대결과 같은 모습을 다시금 이어갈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 안치홍이 3안타를 기록한 것이 긍정적인 부분이다. 노시환의 부진이 끝나지 않고 있는 데다가 플로리얼이 타격과 대비해 수비에서의 집중력을 보여주지 못하며 팀 분위기가 무너지는 경우가 있다. 하지만 이번 경기에서는 비교적 자신감이 있는 콜어빈을 상대하고 홈에서 6연전을 치르며 집중력을 발휘할 수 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야수들의 수비 집중력도 높아질 것이다. 반면 원정팀 두산베어스는 콜 어빈이 최근 들어서도 다시금 부진을 보이고 있다. 물론 KT를 상대로 상대적인 열세를 보이는 것도 있겠지만 이는 한화 타선을 상대로도 보여왔던 것이기 때문에 불안 요소는 더욱 커진다. 투심, 포심, 커브, 체인지업, 커터 등 다양한 구종을 활용해 구위로 상대를 압박하는 유형인데 빠른 볼 계통의 구종이 통하지 않았다. 접전 상황에서 불펜 싸움 구도로 넘어간다면 리드를 가져가기 어려울 것이다. 하위 타선이 활약해주는 구도가 나온다면 경기가 쉽게 풀릴 수도 있다. 하지만 각도 큰 변화구를 상대로 노림수를 가져가기 어려울 것이고 중심 타선 또한 와이스의 변화구를 상대로 타이밍을 쉽게 잡지 못했다.
또한 와이스가 까다로워할 수 있는 좌타 라인이 높은 빠른 볼을 공략하기도 못하는 실정이니 이를 통한 변수를 노리기도 어렵다. 마운드 운영에서 상대에게 끌려다니는 흐름이 될 수 있다. 사이다 팀의 최종 프리뷰 알아보겠습니다. 한화가 주중 첫 경기만큼은 기분 좋게 시작할 수 있을 것이다. 선발 맞대결에서 와이스가 리드할 수 있을 것이고 불펜 또한 휴식을 취한 이후이기 때문에 필승조가 나서며 변수를 최소화할 수 있다. 타선이 기복을 보이고 있으나 부진을 거듭하던 안치홍의 회복세만 하더라도 플러스 요소는 생긴다. 한화 이글스 승 또는 언더 추천드립니다. 사이다 팀의 멤버방 문의는 영상 하단 댓글 클릭 후 링크로 문의해주시면 무료 멤버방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